안녕하세요. 오늘도 큐티의 자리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방학한 지 벌써 10밤이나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친구들이 올려주는 키즈노트 인증샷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얼굴도 확인하고 또 기도도 하고 있어요. 혹시 그동안 올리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이라도 올려주세요. 그럼 목사님이 아, 우리 친구들 정말 방학 잘 보내고 있구나 하고 기도할게요. 자, 그럼 오늘도 기도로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특별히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해요. 하나님 매일매일 들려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실천될 수 있도록 새 힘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7월 26일 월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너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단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나의 힘. 한 번 더. 하나님은 나의 힘. 오늘의 말씀 먼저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시편 18편 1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시편 18편 1절 말씀. 아멘. 다윗은 이제 더 이상 사울을 피해 도망가지 않아도 됐어요. 힘든 시간이 다 끝나자 다윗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다윗은 단단한 바위처럼 큰 산성처럼 옆에서 지켜주시고 숨을 곳이 되어주시고 자신을 괴롭히는 나쁜 사람에게서 구해주신 하나님이 생각났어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다윗은 무척 감사해서 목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목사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힘이 되어주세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사랑해요 하고 큰 목소리로 고백해 볼까요? 다 같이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의 말씀 퐁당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쓰는 편지예요. 자, 먼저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사랑해요. 내가. 자, 여기에 빈칸에 우리 친구들 이름을 한번 써볼까요? 목사님도 사무엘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자, 밑에도 사무엘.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사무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사랑해요. 사무엘이. 자, 모두 썼으면 이제 부록에 나와 있는 스티커를 붙이는 것으로 말씀 퐁당을 마칩니다. 우리 이 편지를 기억하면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게요. 먼저 힘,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 자, 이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같이 읽어볼게요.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한 번 더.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힘이 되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큐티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다짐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결심한 우리 친구들 스티커 붙이고 큐티 마치겠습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